동생 태우러 가는 길이에요. 빠바밤 빠밤. 아, 너무 어색한데 화장? 어떡하지? 솔직히 어색하죠? 보시는 분들도 어색하지 않아요? 눈 사이도 되게 먼 것 같죠? 아, 큰일 났네. 나 지금 약간 얼굴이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이렇게 화장을 하면 제 얼굴 위에 뭐가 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다른, 좀 뭐 제가 뭐 자신감 있고 뭐 자존감 없다 치고 저는 화장을 하면 더 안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렇지 않아요? 나 지금 화장 너무 어색한데 이거 어떡해? 나 너무 얼굴이 너무 어떡해? 머리가 안 말라서 그런가? 아닌데. 어떡해요. 저 너무 이상한데. 왜 이러는 걸까요? 눈썹 사이 되게 멀지 않아요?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좀 더 이상 더 아닌데? 잠깐만요. 이건 더 아닌데. 어떡해요? 화장을 하면 예뻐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떡하냐고. 이거 완전 또 이런 거 하면 또 비하 발언이라서 안 되는데 어떡해 나. 안 이쁘지 않아요? 솔직히 제 생얼에 립스틱 바른 게 더 이쁘죠? 아니라고 말하면 어쩔 수 없는데. 아, 나 미치겠네. 뭐 제 동생 만나면 제 동생이 솔직하게 이야기해주겠죠. 그럼 조금 지우던지 뭔가 어떻게 좀 조정을 해봅시다. 자, 동생 만나기 한 5분 전. 뭐 화장 솔직히 한 것도 없는데 뭐 제 동생은 이게 그냥 기본 얼굴이라고 맨날 <laughs> 하거든요. 이게 생얼. 여기 들어가야 화장이라는데 전 이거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어색한 거야. 제 동생 하면 너무 예쁘잖아요. 젊고 예쁘니까. 그래 진짜. 어쨌든 동생 올 때 다시 시작할게요. 고고. 있어 보인다.
그치?
빨간색 껍데기 어쨌어? 세트인데 다.
나 뺐어.
아, 세트인데 다.
아, 나 이거 풀림 너무 불편해.
나 아이폰 하고 내가 해야지. 빨강이 아니니. 머리 왜 이렇게 안 말라? 어머, 미치겠다.
나도 안 발라.
이봐.
근데 언니 진짜 머리가 안 상했다.
난 손을 안 대잖아. 너 생각해봐. 내가 머리 파마 언제 했어? 진짜.
진짜 언니는 깔끔해졌다.
그러니까. 나 진짜 머리, 난 드라이기 더 잘 안 말리니까 매직을 하나 말아. 근데 언니는 상하기 때문에. 언니 끝 깔끔했거든?
그니까.
상하긴 한 거야, 나도.
그러네. 그거 좀 잘라내야겠다.
나 찌글이 없었잖아. 근데 막 찌글하잖아.
그니까.
상하긴 했네, 나도. 이봐. 끝이 상했네, 영선아.
잘라내야겠다.
어떡해.
위에는 진짜 딱 깔끔한데. 한 오늘도 2cm 잘라내야겠다.
안 되는데. 아, 다 되고.
어? 차도 되게 이상해.
<laughs> 뭐야?
내가 어제 그랬다니까, 여기가?
어머, 엄선아.
손이 들어가서 안 나와요.
아니, 엄선아, 이 정도면 안 돼.
아, 그래도 뭐.
아니, 안 마른 건가, 지금? 나 머리 30분이면 다 마르는데?
네.
아, 진짜 잘 자른다, 진짜. 전 찌그리기 올라오기 시작했다.
무슨 했나?
넌 다 올라왔어, 은선아.
어떡해. 나 조선 조각.
PJ 코리아로 진짜
이렇게 X자 해볼까?
아니, 나 그거 안 하면 어떤가 싶어서.
이거? 뺄까? 아, 아무래도 너무 짧아서 내려와가지고. 이렇게?
그게 나아, 은선아, 진짜.
체스터면한테
이렇게?
이렇게 핀 꽂지 마.
2001년에 K
양쪽으로?
응.
이렇게?
아니, 아니, 상관없어.
오, 우리 PJ 인도네시아 PJ 챔피언십 우승도 했네.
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
이건 아니야? 나름 또 포인트 해보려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포인트 아무 데나 하지 마.
이건 아니야?
포인트 아무 데나 하는 거 아니야. 이제. 어?
PJ 첫 본선 진출하네. 못하지 않아?
아, 머리가 너무 붙었는데, 근데? 집중이 안 되네, 이거.
머드 아이디.
아, 정말.
아니, 제가 4449인데 어떻게 8449래?
어?
상관없지. 그런가? 머드 아이디? 아, 왜 안 열려 그럼? 진짜 이게 그래서 그런가? 내 걸로 내 게 아니어서? J W Y 8 2 4
나가면서 그것도 사야 되니까 조금 일찍 내 몇 시야?
지금 12분.
12 4?
20분 되면 나가야 돼.
네.
나가서 사고, 과자 몇 개 사고.
지하 1층에 가공식품 이런 건 아니잖아. 지하 2층으로 가야 되나?
여기는 어차피 그거야.
8월달 돈 주는 데 나온다네?
10, 30색 아니야.
8월달은
하고, 5명만 깔끔하게 하고.
야, 호주 감사하는
영상을 잠깐 찍어볼게요. 찍어주면.
광고.
앞머리 자르려고 눕는 순간 골아 떨어질 뻔했어.
그니까.
아, 정말 남자들 너무 말 많은 것도 죄송해도 나한테 말 없어서 짜증이 되는 거 아니라. 어머머. 이 정도면 정말
3?
신청이네.
아, 탈모. 아, 딱 만지니까 탈모. 나 이 느낌 아닌데, 머리.
음.
와,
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오래 있었어.
너무 오래 있었어.
아, 짧게 있었으면 우리 진짜 성공했는데.
그러니까. 아, 진짜 한 번 물어볼 걸.
바보. 욕심 부렸어. 욕심 부렸어.
염색처럼.
짜증나, 씨.
어떻게 건전아. 언니 딱 끝만지면 요 느낌인데.
그니까. 누구지? 여보세요. 네.
아, 짜증나, 씨.
네, 저 직장인 아니어서 안 돼요.
환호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알았죠? 네.
준비.
준비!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.
고마워. 고맙다. 얘들아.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자, 우리 몸을 전도사님한테 다 한번 향하게 볼까? 이렇게 몸을 다 전도사님 쪽으로 향해 볼까? 자, 이거는 가방에 집어넣고, 우리 이제 서로 마음을 다 가방에 넣어야 돼요. 이제 가방에 넣어야 돼. 가방에 넣어주세요. 가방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전도사님이 오늘 정욱.